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입니다. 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나이키의 팬텀 6 로우 엘리트 limited edition LE 같은데 AG 프로 제품입니다. 박스는 보다시피 정상적인 박스고요. 나이키는 한 2, 3년 전부터인가 축구화의 남자 여자 사이즈를 이렇게 같이 표기하고 있습니다. 밑에가 품번, 여기가 이제 women's, 여기가 men's 사이즈에서 US 사이즈로 7.5, 9 이런 사이즈고요. 안에 내용물을 보면 축구화, 그리고 AG 플레이트에 대한 거, 가장 엘리트 축구화를 삼에 있어서 가장 증거가 될 만한 엘리트 축구화를 샀다는 부분이 신발 가방을 짐색을 주는 거죠. 근데 최근에 나이키는 이렇게 주고 있는데 아디다스에서는 짐색을 주는 게 없어졌더라고요. 자, 그래서 사실 이 팬텀에 대한 리뷰를 하기 전에 옛날에 팬텀의 조상님이시죠. 보시면 마지스타 X 이제 그 프록시모 아마 모델이었던 것 같은데, 아, 프록시모 전 모델이었겠다. 이게 니트의 조상님의 <laughs> 신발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가 다 오랜 한 10년 정도 지나서 확실히 고무가 삭아가지고 본드가 떨어져 버렸고요. 가지고 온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10년 정도가 됐는데 나이키는 아직까지 플라이니트를 쓰고 이렇게 팬텀을 계속 출시하고 있죠. 처음에는 이 팬텀이라는 라인의 이 니트 자체는 네이마르가 썼던 그 팬텀 시리즈, 까만색에 주황색의 해적 로고하고 들어갔던, 그리고 스콜피온이었나? 그리고 뱀이 들어갔던 그 이미지의 팬텀이었어요. 사실 어퍼로 따지면 그때가 가장 좋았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계속 팬텀이 나오면서의 이 제품에 대한 나름의 이런 <laughs> 혁신과 디자인적인 변화가 일어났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확실히 중간에 인조피혁을 두껍게 썼던 때보다는 니트는 확실히 부드러운 게 맞아요. 니트는. 근데 인조 가죽을 두껍게 했다, 얇게 했다, 아니면 니트처럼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의 반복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연장선상에 있는 제품이고, 나이키는 사실 지금 보시는 이 플라이니트 소재로 축구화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가장 전성기를 오랫동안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10년이 지난 상태에서 이렇게 니트를 버리지 못하는 것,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성공했던 기억 때문에 더 이상 발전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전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발을 평가한다면 신을만은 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나이키적인 요소를 충분히 <laughs> 가지고 있다. 디자인적인 면에 대한 면, 그리고 소재가 남다르게 보이게 만드는 것들, 특히나 이런 힐 컵에 대한 독특한 모양새나 나이키 스우시 로고를 이렇게 두툼하게 튀어나온 형태로 만드는 것들, 은박이나 이런 형태를 또 고퀄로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는 이런 디자인을, 특히나 outsole에 대해서 이렇게 패턴이 안에 하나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들어간 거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물론 크롬을 하면 크롬 하나의 단일 크롬으로 해가지고 그냥 반짝이게 만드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더 많이 크롬과 안에 이런 특정의 패턴들과 프레임과 이런 것들이 색깔을 또 다르게 하는 여러 가지 부분 엄청 신경 쓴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 그 생각이 들긴 해요. 나이키는 축구회사이기 전에 디자인을 만드는 회사가 분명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팔리는지 안다는 느낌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인 제품이 색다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좀 질린다는 느낌이 있고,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7반이니까 55고요. 신었을 때는 이렇게 딱 맞는 느낌이 듭니다. 이 앞쪽에 약간의 공간이 남지만 엄지발가락은 여기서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핏이 딱 맞는 형태. 그리고 특징적으로 신었을 때 이쪽 힐 카운터 쪽이 잡아주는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리고 발이 약간 지금 이렇게 앞에가 완전히 펴지지 않는 상태인데, 완전히 폈을 때 조금 더 신발이 좀 더 핏하게 맞는 느낌은 있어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엄청 편해요. 그리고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니트를 제외한 다른 부분이 발을 어떻게 잡아줘야 될지에 대한 구조적인 그런 어느 정도의 고민과 그걸 실행한 게 보여요.
뒤꿈치의 힐 쪽 여기에는 완전 타이트하고 발을 완전 잡아주는 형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형광색으로 보이는 그린 형광으로 보이는 이쪽의 전면부의 발 부분은 전부 다 편해요. 니트가 아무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대신에 은박 형태로 이렇게 돼 있는 구조적인 부분은 좀 더 바깥에 프레임을 단단하게 넣어서 발을 전체적으로 틀을 잡아줄 수 있는 뼈대가 만들어져 있는 느낌이고, <clears throat> 이 느낌은 항상 어느 부분은 고정을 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니트 전체를 그냥 부드럽게 만들면 발 전체를 잡아주는 그런 홀드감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럼 편해지긴 하죠. 근데 문제는 발과 신발의 이 밀착성, 일체감이 너무 떨어지는 현상이 생겨서 안에서 움직이고 할 때 발이 좀 축구화 겉도는 느낌이 생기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전혀 문제나 이상이 없다라는 느낌입니다. 무엇보다 스터드에 대한 건데, 스터드 쪽은 안쪽에 이쪽이 지면에 착 또 달라붙어서 안쪽이 좀 더 낮은 느낌이에요. 인사이드 쪽이. 그래서 치고 나가는 느낌에, 아니면 바깥에 아웃사이드를 이렇게 했을 때 스터드 아웃사이드 쪽이 지면에 착 걸쳐서 더 밀고 나갈 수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AG, <clears throat> 이 정도 AG 길이의 나이키 AG는 개인적으로는 완전 카펫 같은 인조잔디를 빼놓고서는 중간 정도의 길이나 중간 상태의 인조잔디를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아디다스나 다른 AG stud보다는 확실히 안정적이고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스터드와 이 어퍼의 핏이 주는 핏감으로 발에 축구화가 신었을 때 전체적으로 핏되는 감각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런 형태로 발을 들어가지고 이런 형태로 했을 때는 앞쪽에 신발에 이런 우는 느낌의 니트가 핏돼 있는 부분들이 <clears throat> 되게 그렇게 발에 착 감기고 발을 감싸준다는 느낌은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가죽 축구화와의 기본적으로 되게 다른 면이에요. 가죽 축구화 같은 경우는 발을 핏하게 잡아줬을 때에서 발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계속 신으면서 이 발이 안에서 펴지면서 그게 계속 밀착된 상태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발과 붙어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어퍼가. 근데 니트 축구화는 이게 그럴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니트를 만든다고 해도 안에 필름 같은 거를 이렇게 얇게 넣기 때문에 그게 기본적으로 그냥 평평한 얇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완전히 발가락 속에 밀착되는 느낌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이런 느낌을 발가락이 안에서의 편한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좋은 제품인 거죠. 그래서 어퍼 전체에 대한 느낌은 전체적으로 편하고 그런 부분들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스타랑 비교해보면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laughs> 웃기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혀 왼쪽에 있는 팬텀하고의 그 발을 감싸주는 감각에서 그냥 여기는 오른쪽 <laughs> 마냥 편해요. 일단은 발을 구조적으로는 프레임이 없어서 오히려 더 발이 이렇게 편하고 움직이기 막 좋은데, 문제는 발하고 축구화의 일체감이 이런 게 너무 떨어져요. 결국은 지금 나이키는 이 제품을 발매한 2014년도니까 플라이니트 나온 게 그때부터 거의 11년간 이거를 얇게 만들지 <laughs> 두껍게 만들지 그 차원에서의 계속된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싸움이라기보다는 디자인을 우려먹는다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점에서의 나이키의 플라이니트 이상의 다른 게 나오기 전까지는 다시 한번 축구화 판을 막 이렇게 혁신적으로 가져가는 건 힘들다는 느낌이에요. 확실히 오른쪽이 훨씬 더 편해요. 더 걸리는 것도 없고. 근데 왼쪽 같은 경우는 발을 훨씬 더 잘 잡아주고 상대적으로 부분적으로 축구화가 핏한 느낌이 더 잘 든다. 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팬텀에 대한 느낌은 저는 충분히 사서 신을 수 있다고 봐요. 그 인조 잔디에서 발도 불편하지 않고. 근데 제가 경험한 축구화의 폭 중에서는 그렇게 완벽하게 발에 핏하고 완전히 편한 축구화에 속하긴 어렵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뒤꿈치로 이렇게 홀드감을 확 잡아주는 거, 그리고 AG 플레이트가 되게 단단하고 그립감이 좋은 편에 속하거든요. 이미 사용해 본 적이 있어서. 그리고 인조잔디에 충분히 쓸만하다는 거, 그리고 가죽의 어퍼 자체도 불편함은 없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팬텀 제가 느끼는 비전, 팬텀 그냥 6구나 로우 엘리트 AG인데, 문제는 이게 예전에 느꼈던 이 지금 마지스타 제가 신고 있는 이런 플라이니트에서 엄청난 발전을 했느냐, 더 나아졌느냐라고 물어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편안한 감이나 제품 자체가 달라졌다는 느낌, 그리고 니트 자체의 소재를 더 잘 쓴다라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 팬텀도 결국에는 그런 느낌에서 계속 나이키가 1, 2년 단위 또는 3, 4년 단위로 2, 3년 단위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의 그런 디자인의 모습이 그냥 드러난 제품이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신발은 사실 이제 저같이 제품을 많이 호기심을 가지고 많이 접해볼 기회가 있거나 이렇게 뭐지?
데스포르치, 미즈노 딴 게 아니라 아디다스, 아식스, 아슬레타 이런 제품들, 거기다 아들러 이런 축구화를 제 경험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베스트 픽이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일반 학생들, 그리고 축구화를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세 가지 브랜드에서 선택하는 선호도가 있는 사람이면, 개인적으로는 푸마, 아디다스, 나이키 이렇게 따져봤을 때 지금 신고 있는 팬텀이 아디다스의 코파를 제외하고는 가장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아디다스의 코파 그리고 나이키의 TM4 라인 두 개를 빼놓고는 지금 신고 있는 팬텀이 가장 신기에 편할 수 있는, 그리고 AG라는 이 스터드의 대체제로서의, 대체제라는 AG 스터드라는 스터드로서 인조잔디에 사용할 수 옵션으로는 가장 선택할 수 있을 만한 옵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이 스터드도 완벽하게 제가 좋아하는 베스트는 아니에요. 잘 아시겠지만 아슬레타의 T7MG 같은 경우에 스터드가 훨씬 더 지면에 닿았을 때 더 안정적이고 그립감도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 팬텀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경험하는 입장에서는 연속되는 니트 축구화를 번갈아 내면서 내는 스타일의 디자인의 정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laughs> 나이키 축구화는 확실히 느끼는 거지만 제품 자체의 비교보다는 이 스우시 로고에 대한 분명한 선호도가 축구화를 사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니트를 꺼내서 같이 신는 이유는 궁금했어요. 이 10년 전하고 얼마나의 큰 변화가 있었을까라고 따져봤을 때, 글쎄요, 완벽한 새로운 뭔가에 좀 더 나은 이런 어퍼 소재를 나이키가 찾기 전까지는 비슷비슷한 니트 축구화의 돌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이 팬텀 6 로우였습니다. 근데 제품 자체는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런 리뷰였고, 혹시라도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이 제품 자체가 어떤 핏이랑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랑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자체는 이제 확장형으로 늘어나는 부분이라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대체적으로 여기 핏을 잡아주는 이런 부분들이 좀 구조적으로 좀 더 단단하게 돼 있어서 발을 잡아주는 형태인데, 신으시는 분들은 구부릴 때 이쪽에 뼈 있는 부분이 좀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필름처럼 안에가 좀 두껍게 돼 있고 전체적으로 발을 구부렸을 때 좀 걸리는 부분이 없는지를 좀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255를 신었고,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보통의 다른 브랜드에서도 모든 제품 255를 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